다람쥐와 닮은 선우숲에 멋진 친구가 있어요. 누구일까요? 청설모예요. 맞아요. 청설모가 보이네요. 나무 위에 올라갔어요. 청설모가 나타났어요. 친구들이 청설모를 부릅니다. 청설모는 털복숭이 긴 꼬리가 있어요. 긴 꼬리는 나무를 오를 때 균형을 잡게 해준대요. 그런데 왜 딱딱한 나무 껍질을 먹을까요? 위아래로 나 있는 4개의 앞니가 계속 자란대요. 그래서 딱딱한 나무 껍질이나 열매를 갉아먹어야 앞니가 자라지 않는데요. 청설모는 어디서 살까요? 나무 위에서 살아요. 흙그림을 그려보아요. 청설모 친구들을 흙물감으로 찍어도 보고 색칠해서 만들어 보았어요. 멋지지 않나요? 청설모가 되어서 숲에서 친구들과 놀아봅니다. 청설모처럼 나무 위에 올라가 보고 싶어요.